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인도네시아 팜유 수출 제한으로 식용유와 밀가루 가격이 눈에 띄게 올랐죠. 시중에선 구하기도 힘들 정도로 대란이 벌어지고 있다는데 특히 일부 지역 식당들은 식재료 수급 불안 등으로 음식 가격을 올리거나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 자영업자들의 고충을 이완종 기자가 들어봤습니다.
하얀 빵가루에 둘러싸인 돼지고기가 뜨겁게 달궈진 식용유에 튀겨집니다. 달콤한 소스가 곁들여지면서 바삭바삭한 식감의 돈가스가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매장 안쪽에 음식 가격을 올렸다는 안내 문구가 눈에 띕니다. 이유는 최근 멈출 줄 모르는 식재료 가격 인상이 원인입니다. 이 중 불과 이, 삼 개월 전 삼만 원대였던 십팔 리터 업소용 식용유는 오만 사천 원으로 육십 퍼센트 이상 인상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돈가스에 들어가는 돼지고기 안심 가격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고 바삭바삭한 식감을 살려줄 빵가루의 주재료인 밀가루 가격도 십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이 가게 주력 메뉴인 돈가스의 주요 재료 가격이 모두 오른 건데 지난 십이 년간 가게를 운영해온 자영업자 김민식 씨는 팔천 원에 판매했던 왕돈가스를 지난달부터 이천 원 올려 만 원에 판매하기로 어렵게 결정했습니다.
올리지 않을 수는 없고 올리자니 불편하고 손님들도 불편하고 저도 참 죄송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뭐라도 조금 더 해드리고 조금 더 맛있게 해드리고 위생 깨끗하게 하고 좋은 재료로 조금 더 불편함을 좀 최소화할 수 있도록.
서원구 개신동에서 칼국수 전문점을 운영하는 조창호 씨도 가게 운영이 어려워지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이곳 역시 주메뉴인 칼국수에 들어가는 밀가루 가격이 부담인데 음식 가격을 올리기에도 손님들의 불만이 커질 것이 불보듯 뻔하기 때문입니다.
장사하는 입장에서는 바로 단가에 반영을 시키기는 굉장히 힘들고, 또 저희 같은 입장에서는 여기 충북대가 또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학생들 수요가 또 많아요. 그래서 이중고입니다. 이게 학생들한테 이렇게 또 가격을 천 원, 이천 원 올린다는 것도 큰 문제고.
여기에 최근에는 일부 식재료의 수급 불안까지 겹쳐지면서 어려움을 가중시키고 있는 상황. 이들 자영업자들은 하루빨리 가격 안정화가 이뤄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사태 또는 이제 팜유, 식용유 그 인도네시아나 말레이시아에서 들어오는 이런 규제, 수출 규제 이런 문제 때문에 어, 재료, 원재료 자체를 구하기도 힘들고 물론 단가도 많이 올랐지만 어, 이런 부분이 있어서 우리가 장기적으로 안정적으로 영업을 하려다 하다 보면 어, 재료가 꾸준하게 단가에 어느 정도 맞게 올라와야 들어와야 되는데 그런 어려운 점이 수급이 불균형된 문제에 있어서 어려운 점이 제일 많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장기화 속에서 그동안 어렵게 버텨온 자영업자들은 하루빨리 치솟는 식재료 물가가 안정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HCN 뉴스 이완종입니다.